이완섭 서산시장이 자치행정과 지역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올해 지방자치 씨이오에 선정됐습니다. 서산시에 따르면 이 시장은 한국공공자치연구원 주관으로 서울 공군회관에서 열린 이천십사 올해의 지방자치 씨이오 선정식에서 시장 부문 수상자로 선정돼 상을 받았습니다. 한국공공자치연구원은 한 해 동안 탁월한 성과를 낸 광역시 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 등 네 개 부문을 대상으로 수상자를 선정했습니다. 이 시장은 오 년간 지지부진했던 서산 바이오웰빙 연구특구의 성공적인 착공, 대규모 산업단지 조성, 삼십 개의 유망기업 유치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한 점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교황 방문 행사의 성공적인 개최, 재정 건전성 확보, 서산 고용복지 플러스센터 개소, 공직혁신운동인 오에스 오품운동 추진도 자치경영의 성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십사 올해의 지방자치단체 씨이오에 선정된 것은 그동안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평가이기도 하겠습니다만은 앞으로 지역 발전과 또 지역 주민들에 대한 삶의 질을 높이는데 더욱 최선을 다해달라고 하는 주문으로 알고 온 열정을 다해 더욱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이 시장을 비롯해 박원순 서울시장, 하창환 합천군수, 박용갑 대전 중구청장이 수상했습니다.